연구원에서 이억 원에 해당하는 기술을 이전받았으며 적분구 기술로 세계 오 개국에 특허 등록되어 있습니다. 광전자 정밀 주식회사는 발광소자 및 광통신 소자, 디스플레이, 조명기구 등의 다양한 특성을 측정하는 광측정 전문기업으로서 현재 이십여 가지 장비를 제조 판매하고 있으며 국내 특허 열여섯 건, 해외 특허 여섯 건, 인증서 열다섯 건으로 기술력을 확보했으며 특히 엘이디의 특성을 측정하는 분야에서 국내 최고의 기술선도 기업임을 자부합니다.
일단 하드웨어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이게 판넬에 보시면요, 일단 여기 조작하는 소스 스위치가 따로 있어요. 여기서 보시면 채널 일, 이, 삼가 있어요. 그러면 지금 여기 샘플 방어한 면에 보시면 여기에 칩이 일, 이, 삼 여기 칩 그 LED 부분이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조작해가지고 뭐 정방향도 되고 역방향도 되는 그런 스위치로 조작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메인 소스라고 지금 단자가 있는데, 여기서 이젠 입력으로 넣으시면 그 외부에서 계측기를 공급해서 이쪽으로 샘플단으로 킬 수 있는 그런 용도로 쓸 수 있는 그쪽 입력단이고요. 그리고 출력은 지금 내부적으로 저희가 오피엠 보드로 해가지고 거기서 전류를 측정하는, 거기서 전류를 내보내 주거든요. 그러면 그렇게 내보내 가지고 지금 이 상태가 지금 내부적으로 지금 켜진 상태이고요. 이제 여기 램프가 지금 여기 하나 있는데, 이거는 저희가 소스 메탈을 키면, on을 시키면 이제 램프가 발광되는 그런 형태로 되어 있는 식으로 돼, 돼 있습니다. 그리고 파워 스위치는 메인 파워 스위치고요. 그 다음에 피씨는 뭐, 어, 연결되어 있는 거는 뭐 모니터랑 뭐 통신 뭐 그런 관련된 쪽으로 연결되어 있는 쪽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시면 프로그램 쪽에 지금 이 창이 열려 있는데요. 처음에 보시면 일단 이 goniometer system에 켜주시고요. 프로그램 파일 쪽에 여기서 connecting을 하면 이젠 goniometer 오케이가 뜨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확인 누르고 이제 모터 홈 위치로 이동하시겠습니까? 이게 뜨면 예라고 눌러주시면 돼요. 됩니다. 그리고 홈 위치 여기 보시면 홈 위치로 지금 이게 홈 위치고요. 이 상태에서 이제 설정을 영도로 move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 위치가 지금 영도 위치에서 지금 detector 반, detector 보는 방향에서 이제 측정 광원을 이제 여기서 쏘게 됩니다. 보시면 그래서 이제 설정해서 지금 auto로 보시면요, auto로 눌러주시면 auto로 이제 이 잡은 이게 intensitive가 나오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피디 광원에서 이제 측정하는 그쪽 조건이 성립이 되는 겁니다, 여기서. 그리고 나서 아, 그 전에 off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dark 먼저 측정을 해주시면 되거든요. dark 먼저 측정하시고 auto 눌러주시고, 지금 이제 이게 퍼센티지가 나오면 이제 광도 측정해서 이제 결과 보시고요. 그 다음에 apply 눌러주시고 이제 여기서 이제 측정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이렇게 이제 측정이 되는 모습입니다. 지금 광원이 이렇게 나오고, 지금 투디로 보시면 이렇게 지금 곡선이 이렇게 나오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또 지금 각도로 지금 나오는 형태고요. 여기서 여기서 측정인가요? 여기서 이제.
Big more than that old school. Big little swag. I
Nice to